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라라라라라라 레인저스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새로운 팔성을 소개시켜드린 날입니다.
아니 뭔 저 새끼는 저렇게 팔성을 잘 만들어.
노가다 하세요. 노가다 하세요.
노가다의 킹 벵골 선생.
노가다 킹입니다. 짠.
아, 수바라시 하도다.
AT-32S 제3세계를 힘으로 정복한 사악한 군대 대장. 정말 사악하구나. 그러나 간지난다. 사악한 녀석들은 항상 간지나지. 간지난 녀석. 잉 메카메카 삐리삐리. 미안합니다. 제가 예전 동영상에서 AT 이거 6성짜리를 뽑고 나서 삐리삐리 이랬던 기억이 나더라고요. 역시
나의 음성 지원이란 중독성이 강하구나.
미안합니다. 자, 어쨌든 120레벨 8성 만들었습니다. 스스 스테이지 불멸의 해골 스톤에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면은 바로 여러분들 그 뭐지? 피드백 좀 주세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 뭐지? 그거 있거든요. 그 불멸의 해골, 불멸 6 맞죠? 맞대요, 맞대요. 시청자 여러분들 맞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맞다고 그러시네요. 잠깐만 바꿔줄까 그러면? 우리 시청자들 바꿔줄까? 아, 불면증. 아, 직쇼. 채팅창 드러나자마자 바로 불면증 드립샷. 아, 직쇼 대신에. <laughs> 직쇼 대신에. 이상한 드립이 난무하지만 어쨌든 여러분들 불멸의 해골스톤 6에서 나옵니다. 이 녀석은. 자, 그래서 공격형이고요. 타입은 공격형입니다. 코스트 그렇게 비싸진 않지만 쿨 타임이 조금 약간 살짝 느려요. 아주 살짝 느립니다. 아주 살짝. 자, 공격력은 16만 2천입니다. 잘 때리죠? 16만 2천 잘 때립니다. 공격형이다 보니까 확실히 생짜 120이어도 범위 120보다는 한 4만 정도 더 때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공격력 괜찮고요. 체력 40만입니다. 40만. 굉장히 약하죠? 그렇지만 이 자식이 초원거리, 정말 초원거리입니다. 저기 뒤에 있어요. 저기 뒤에 쫄보입니다. 쫄보. 쫄보 플레이하고 있는 우리 AT32S. 아주 좋은 거는요, 공속이 매우 빠릅니다.
평평평평평평평 평평평평.
이게 보통 속도라면 미안합니다. 아무튼 이 정도로 매우 빠르게 때린다. 이속은 느립니다. 그렇지만 느려도 상관은 없어요. 그죠?
더 격렬하게, 더 격렬하게 때려도 상관없다.
더 격렬하게 느려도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쫄보니까. 굉장히 <laughs> 뒤에서 쏘기 때문에 좀만 움직여도 결국 적군한테 닿는 녀석. 엄청난 녀석입니다.
AT32S.
삐리삐리 거지 같다. 자, 진화제대 등급 8성 달성했고요. 번개 소환 스킬을 보도록 하죠.
번개를 소환하여 좁은 범위의 적군에게 강력한 피해와 함께 잠시 행동 불능 상태로 만듭니다.
스턴 스킬. Stun family family family. Stun을 걸어줍니다. 공격력 곱하기 3배의 범위 데미지면 한 50만 정도 들어가겠네요. 스킬 공격 들어가면 한 50만 정도로 범위로 때려주고 범위 스턴이 1.5초입니다.
실버레오스 브라운이 1초인가요? 1초 정도죠. 그보다 살짝 더 많이. 그러니까 실버레오스 브라운, AT-32S, 그 다음에 또 뭐야, 그 다음에 스턴 거는 거. 제가 아이스 브라운 쓰거든요 요즘. 아이스 브라운까지 딱 쓰면 거의 스톤 패밀리. 실버레오스 1초 맞죠? 1초. 스톤 패밀리. 엄청난 셈. 걔네는 적군을 움직일 수가 없어요. 적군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대로 멈춰라. 그대로 멈춰. 이 화려한 AT-32S를 들고 오늘도 누군가를 뚜까 패러 갑니다. 응? 아, 이건 레벨이 너무 낮다. 킬러잭. 아, 그렇죠. B덱도 없어. 냄새. B덱도 없어요. 우리 니언이 저번에 갔다 왔죠? 자, 우리 정적이 한번 봅시다. 정적이가 오늘 또 저 5천 크스 후원을 해주셨기 때문에, 네, 5천 크스 후원 셋. 속시 이런 건 보고 가야죠. 근데 웃긴 거는 얘 시작한 지가 지금 2주인가? 정적아 너 2주 됐냐? 얘 정적이 어디 갔냐? 얘 나갔냐? 5천 크스 얘 왜 나갔다 왔어 이게? 너 이거 2주 됐니? 얘 몇 주 됐는지 모르겠네. 며칠 됐냐 얘? 아무튼 일주일, <laughs> 일주일이요. 큰 글씨체로 일주일이요. 근데 맞아요. 일주일 된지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일주일 있는데 이 정도예요, 여러분들. 그건 잘하는 겁니다. 얘가 베인글로리 때부터 항상 뭐 하나를 게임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해요. 밤을 새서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초반에는 깃털이 남아돌기 때문에 황털 남아돌죠. 그래가지고 저 녀석 아주 저거 뭐야, 황털 가지고 무제한 돌리기, 해가지고 사사사 사요나라. 네, 이건 모바일 게임이고요. 네, 라인 레인저스라는 게임입니다. 라인 디펜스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초, 우리 사춘기 정초. 좋죠. 정초부터 일단 한번 뚜깝 해볼까? 정초 뚜깝 해기 샷. 저에 이어서 정적이도 노가다의 신으로, 노가다의 길을 따라오고 있습니다. AT3 삐리삐리 삐리삐리 뺑 뺑 뺑. 스킬 안 쓰냐? 스킬 썼습니다. 드디어 번개. 그렇지, 그렇지. 아이템 썼지. 그렇지, 정조. 그렇지. 아이템 써줘야죠. 그렇죠. 네, 그렇죠. 아이템 써줘야죠. 자, 아이템 써줘야죠. 쿨 타임 보셨죠? 아주 살짝 느립니다. 살짝 느려요. 살짝. 그죠? 스킬 쓰는 속도가 매우 느리네요. 네. 좋습니다. 삐리삐리. 그렇죠. 삐리삐리. 그렇죠. 삐리삐리. 자식아!
그렇군요. 혼자서 싸우기는 피가 너무 적군요. 몸빵이 안 되네. <laughs> 잘 봤다 정추야. 공병재님, 공병 아니야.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좀 약간 우리 애플 아이콘 한번 보고 호정이 저번에 봤죠? 이거 누구 좀 괜찮은 그래. 제가 조석 카툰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조석 카툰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애봉이 사진. 에리다누스자. 에리다누스자. 아, 이런 직쇼. 이거는 하면 안 되겠는데? 똑같은 AT가 있네. 아, B덱 구성 밑장 깔기였죠? 앞에 되게 화려해서 오 이랬다 뒤로 가보니까 AT끼리는 맞붙으면 안 되는데. 패스. 그러면 의미가 없죠? 우리 나이 69는 보여줄, 아, 그냥 자 보실래요? 얘는 안 돼. 얘랑은 싸울 수가 없어요. 얘 호주 사는 애거든요. 아유 미쳤어요. <laughs> 뭐야, 120레벨이네. 얘. 얘랑은 싸우면 안 돼요. 얘랑은 호주 사는 애. 나중에 호주 놀러 가면 보자. 자, 그다음에 아, 망고. 우리 망고는 항상 이런 거 좋아하네. 망고 트롤 사진 있던 애 아닌가? 저번에 봤으니까 패스. 자, 뭐 특별한 사진 없나? 좀 획기적인 사진이 없네. Isn't she lovely? 저번에 봤고요. 특별한 마스터 레벨이 없네요. 특별한 마스터 레벨이 없어. 특별한 사진. 아, 구이몽. 이몽이 근데 마스터 레벨 들어왔네. 이몽이. 아, 이거 뭡니까? <laughs> 4성, 5성, 슈퍼마스터. 야, 6성 이거는 왜 슈퍼마스터를 만들었지? 얘 이거 왜 만들었냐 이거? 신디? 그냥 생짜 80레벨 가지고도 충분할 텐데. 뭐 왜 이렇게 한 거죠? 질겜 유저인가요? 좋다. 딱 걸렸다. 그렇지. 딱 걸렸다. <laughs> 딱 걸렸다. 아, 그 슈레를 먹인 게 아니고 캐릭터로 먹인 거예요. 아, 그럼 인정. 빼레빼레 빼레빼레. 너한텐 질 수 없다 이멍. 삐리삐리. 번개 소환 빵. 한 방이야? 저거 끝이야? 저 끝이야? 범위가 낮네. 스킬 범위가 되게 낮아. 이거 다, 아, 뭐야, 범위 공격 아니었어? 왜 이렇게 낮아? 잠깐만, 야야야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질척거리지 마. 스킬 범위가 좀 낮네. 낮다기보다는 뭐라고 그래야 될까, 작네. 스킬 범위가. 굳었네요. 이거 생각보다 굳었네. 좋지가 않네요 이거. 슬로우까지 걸렸고요. 빵빵. 아, 이거 근데 스킬 범위가 너무 낮다. 작다, 작다. 낮다는 게 아니고 작다. 야, 이거 안 되네 이거. 야야야, 이거 창피하다. 야, 이런 애한테 지네. 야, 씨. 발성 맞아 이 자식아. 야, 이런 애한테 지네.
아, 아이템 쓰기 싫어. 아이템 아까워. 안 써. 와, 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이건 뺑라 친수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뺑라 친수하면 깃털 10개 고맙습니다. 슈레데이 이제 돌려야죠. 아, 뺑라 친수 <laughs> 안 될 것 같고요. 네. 저렇게 굳인지 몰랐네. 저거 만드는데도 꽤 오래 걸렸는데. 저 덱 구성에서 좀 빼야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스턴 거는 애들이 좋은 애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굳이 제 스턴 때문에 쟤를 쓴다? 데미지도 세지도 않은데 공격형 16만? 아, 저거 빼야겠어요. 그냥 모양이 좀 멋있어서 썼는데 안 되겠습니다. 버려야겠네. 메피스토 뚜껑 잡으러 갑시다. 마사카 근데 메피스토 못 잡는 거 아니겠죠? 삐리삐리 메피스토 정도는 잡을 수 있다. 삐리삐리. 찰스는 여러분들 좋은 거예요. 찰스는 얘처럼 공격형이 아니잖아. 얘처럼 공격형이 아니고요. 찰스는 그거 버프형이기 때문에 야, 스턴을 한 명만 거나봐. 데미지는 범위로 걸리는데 스턴 기술은 한 명한테만 스턴 거나 본데 얘? 범위로 스턴 거는 게 아니고? 아니네. 근데 그 앞부분에 있는 아주 자그마한 범위만 스턴을 걸어주네요. 뒤에 것까지 거는 게 아니고 앞에 뭉쳐있는 앞에 그 애들만 스턴을 거네. 그죠? 아주 범위가 작은 것 같은데? 스턴도 범위긴 한데 약간 작아요. 범위 그 쏘는 게. 스턴 걸릴 수 있는 애들이 작아요. 저거 봐. 저 뒤에 있는 애는 안 걸리잖아. 되게 작아요. 스턴 범위가 되게 작네. 아, <laughs> 우리 로봇 에드워드가 비웃기라도 하듯이 뭐야 저 새끼 저게 팔성이야? 아주 여유롭게 주먹질하고 있는 우리의 로봇 에드워드. 사거리는 지리죠? 안 보여요. 저 뒤에 쫄보 플레이. 아, 무서워. 삐리삐리 무섭다. 삐리삐리 무서워서 앞으로 못 가겠다. 삐리삐리 삐리삐리. 우주의 암흑 장군 맞아요? <laughs> 장군이 이렇게 뒤에 싸우나? 삐리삐리. 삐리삐리 무섭다. 못 가겠다. 삐리삐리. 야, 이거 야, 생각보다 너무 안 좋습니다. 생각보다 좀 그렇게 좋다고는 말씀 못 드리겠어요. AT-32. 근데 그렇지만 어차피 이거는 뭐냐면 스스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스스에서 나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스스에다 여기다 슈레 박지 말고, 슈레 박지 말고 여러분들 스스에서 나오는 것들로만 만드는 거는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죠? 야, 뭐 이리 팔성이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건 난 처음 보는데. 찰스도 이 정도는 아니었다. <laughs> 가만두지 않겠다. 저거 봐. 제 메피스토는 지금 스턴 안 걸리잖아요. 그죠? 스턴 범위가 되게 작아요. 그죠? 저거 봐. 메피스토는 지금 스턴 안 걸려요. 아, 지금 걸렸네. 그만 안 걸린다니까? 되게 작은 거예요. 스턴 범위가 되게 작고, 아, 이걸 이제 알았네 내가. 어쩐지 미로큐브 6 깨는데 블랙킹 에드워드 넣을 때보다 얘를 일부러 넣었거든요. 얘가 더 빠르니까. 근데 미로큐브 6에서 블랙킹 에드워드보다 얘 넣으니까 더 안 깨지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상하다. 얘가 더 좋은데 공격력도 그렇고 속도도 그렇고 얘가 더 빠르고 더 좋은데 그리고 더 뒤에 있는 애고 그런데 뭘까 그랬더니 이게 문제네. 네. 블랙킹 에드워드는 이렇게 얘 앞에 있는 애만 때리는 게 아니잖아요. 범위로 쫙 때려주고 그냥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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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가 fire.
그러니까 빨리빨리 깨지는데 얘는 앞에 누가 적군만 있으면 뒤에 데미지가 안 들어가니까 hurry up 뜨는 거 아니냐 진짜?
아, 허리 없다 쓰나. 허리가 없어.
아, 미안합니다. 야, 여기서 답 나왔네요. ATS32는 좋지 않다.
Clear bonus.
왜 아니야 댄. <laughs> 아, 나 잘못 나왔나?
어?
그래서 너 잘못 나왔어 댄. 댄 잘못 나왔다고. 안돼 댄. 이 녀석은 안 좋은 캐릭터란 말이다 댄.
어?
그럼 댄서 별로 안 축하한다냥. 안돼. 이런 팔성이 댄이 나와버리다니.
직쇼레스네. 한다!
어쨌든 여러분들 AT-32S 뭐 이거는 뭐 좋다고 아니면 꼭 만드시라고 만든 게 아니고 그냥 스스에서 나오는 거니까 불멸의 해골스톤 6에서 나오는 거죠. 그걸로 만든 거예요. 저도 따로 뭐 여기다 슈레를 박았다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슈레를 박았다거나 한 거 없고요. 요 근래 들어서 AT32가 잘 나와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불멸의 해골스톤 스테이지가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 돌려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즘 잘 나와요. 요즘 잘 나옵니다. 요즘 요 녀석 잘 나와요. 잘 뜨더라고. 그래서 저 만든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스스에서 돌려서 만드시고 지금 불멸의 해골스톤 6 깨시고 후반부 들어가시는데 약간 팔성이 좀 부족하다. 팔성이 약간 좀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요거 만드셔서 쓰셔도 나쁘지는 않아요. 네. 그냥 다른 칠성들보단 좋아요. 네, 다른 칠성들보단 좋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없으신 분들은 만드셔 쓰시고 뭐 팔성이 많다, 나 많은데 저거 만들어요? 만들지 마세요. <laughs> 팔성이 굳이 많은데 덱도 부족한데 빈 덱도 부족한데 거기다가 이제 이거 넣을까요? 아니요. 노답. 만들지 마세요. 네. 만들지 마시라고. 네. 아, 여의봉 브라운. 여의봉 브라운도 조만간 이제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여의봉 브라운도 살짝 노답. 아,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꿈과 희망을 짓밟으면 안 되는데 어쨌든 이 녀석이 꿈과 희망을 짓밟았군요. 여러분들 어쨌든 살짝 기분이 별로인
라라라라라라 이레저저.